우리 지역 현안들을 날카로운 시선으로 들여다봅니다. 시사날 문을 열었습니다. 자, 포항시는 현재 추모공원 건설을 추진 중인데요. 우리 지역에 꼭 필요한 시설이라는 당위성과 함께 기피시설, 혐오시설이라는 반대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오늘 시사날에서는요, 현재 추진 중인 추모공원들의 내용들을 다양한 시선으로 들여다봅니다. 오늘 세 분과 이야기 나눠봅니다. 자, 먼저 양성근 포항시 노인장애인복지과장 자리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포항시 노인장애인복지과장 양성근입니다.
박태호 장례와 화장문화연구 공동대표 자리했습니다.
예, 박태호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날카로운 시선을 더합니다. 천윤길 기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본격적인 이야기를 나누기 전에 오늘의 주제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요즘 저출생 그리고 고령화 문제가 이슈죠. 출생률과 사망률 추이를 보니까요. 이천이십이 년 작년에는 사망자 수가 삼십칠만 명으로 출생아 수의 일 점 오 배에 달하고 있더라고요. 점점 출생률보다, 출생아보다 사망자 수가 늘어나는 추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 지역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포항시의 경우는 어떤가요, 과장님?
아, 예, 지금 포항시의 이천이십이 년 그 출생아동 수를 보면은 이천백팔십칠 명입니다. 그런데 그에 돌아가신 분들을 보면은 삼천팔백육 명이 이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전국 추세와 비슷하게 출생자보다는 사망자 숫자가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국적인 추세와 함께 포항시도 함께 가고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는 대표님께 좀 여쭤볼게요. 사실 장례 문화라고 하는 것이 시대를 넘어가면서 자꾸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떤 방법으로 바뀌고 있는지, 또 현재는 시민들이 어떤 방식을 또 선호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지금 우리가 전통적인 그 매장 선호 사상이 있어가지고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화장률이 굉장히 낮았죠. 낮았는데 그 이게 급격하게 그 화장률이 올라간 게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입니다. 화장 장려운동이 벌려져 가지고 그때부터 이게 화장률 급격하게 상승해가지고 작년 그 보건복지부 통계에 의하면 구십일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간 전국 화장률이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렇게 올라가면 화장은 그 끝나고 나면 반드시 유고를 처리해야 되는 또 장법이 필요합니다. 그게 이제 보통은 우리가 납골이라 그러죠. 봉안이라고 하는데 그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납골당에 안치하시거나 아니면 납골묘에다 모시고요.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지금 자연장지가 최근에 또 성행하고 있어가지고 수목장 같은데 그쪽으로 이용하시고, 나머지 이제 뿌리거나 개인적으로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나머지 해당되겠죠. 근데 어쨌든 이런 화장 문화는 우리가 이렇게 발전했는데 불과 한 이십여 년밖에 안 되는 굉장히 최근에 이렇게 급격히 높아진 화장 문화입니다.
네.
네.
근데 이 화장을 하고 싶어도 제때 화장을 하지 못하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시기 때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많이 경험하셨을 텐데요. 이 장례가 요즘 보통 삼 일장으로 많이 지내는데 화장시설이 부족해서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십 일까지 길어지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포항 역시 이 화장시설이 좀 부족해서 어려움을 겪었을 것 같은데요. 이 과장님, 이 포항은 화장시설이 어디 있고 하루에 몇 끼 정도 화장이 좀 가능한가요?
예, 포항은 현재 지금 그, 어, 우현 화장장이 있습니다. 우현 화장장에 우리가, 어, 화장 고로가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구룡포에 가면은 구룡포 화장장에 지금 고로가 한 개가 있습니다.
우현동에 있는 화장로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사십일 년도에 설치가 됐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래됐죠. 그러니까 우리 오십만 도시에 현재 화장로가 네 기 정도 이렇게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 대표님 어떤가요? 전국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 이게 좀 가능한 건가요? 괜찮은 건가요?
재작년까지 전국 화장장을 전, 전수조사를 했습니다. 제가 직접 그 오십구 개소 화장장을 다 돌아다녀 봤는데요. 포항시 화장장이 인구 규모나 도시의 그 능력으로 봤을 때 굉장히 처져 있죠. 어느 정도 처져 있냐면 저희가 오십구 개소를 조사했을 때 저희가 그 당장 개보수 또는 철거해 가지고 이제 새로 지어야 될 화장장 뒤에서 추려봤는데 포항 화장장이 그 두 곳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포항 화장장이 열악합니다. 화장장으로 장례를 모시기는 현재로 좀 너무 열악한 시설이 아닌가.
이 포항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게 여론조사에서도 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이 포항 시민을 대상으로 실시했던 여론조사를 보면 이 포항시립 화장장을 이용하면서 이 불편함을 느낀 적이 있었습니까? 라고 이 질문을 했는데 응답자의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이 그렇다라고 답을 한 겁니다. 이 불편함을 느낀 이유와 관련해서 시설 협소와 이 노후화가 오십이 점 구 퍼센트로 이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요. 이 그다음이 화장 대기 시간 지연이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여기다가 화장 후에 이용할 수 있는 이 장사시설이죠. 이 봉안당이나 자연장지 이 등이 좀 없다라고 하는 점이 꼽혔습니다. 이 때문에 이 포항시도 화장장을 새롭게 또 만들려고 하는데 이름도 이 화장장이 아니라 추모공원으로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 과장님, 이 어떤 모습으로 준비하고 있나요?
그 포항시 추모공원은 전체 십만 평 부지에 명품 장례 문화공원 이 네 가지의 컨셉으로 구성하고 공원화 부지 팔십 퍼센트 그리고 내 문화 사업을 추가, 또 이십 퍼센트는 장사시설과 함께 사 차 산업을 융합한 프로젝트 지역자원과 연계한 예술, 교육, 관광, 힐링의 명품 장례 문화공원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화장시설의 건축 및 공간 배치 등은 지역문화와 특징을 살려 에너지, 디지털, 스마트 그린의 친환경적 시설로 건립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설 건립 시 장애인과 노인, 임산부 등 모든 시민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문화공원으로 조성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생각했던 화장시설, 이 추모공원이라는 이름답게 좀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표님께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화장 문화는 서양이 조금 더 선진화되어 있다고 많이 알고 있고요. 어떤 곳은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추모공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네.
외국의 사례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스웨덴 스톡홀름에 있는 브랜드라는 묘지는 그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등록이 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그 꾸며놓은 공원입니다. 저희들이 방문했을 때 갔을 때 놀랬던 거는 여성들이 와가지고 거기서 선탠을 하고 있어요. 또 저희가 덴마크 코펜하겐 갔을 때는 그게 도심에 있는 그 묘지공원 안에 화장장이 굉장히 큰 게 있었는데 그곳에서는 아이들이 자전거를 타고 놀고 있었고요. 돌아 나오는데 보니까 동네 그 노인, 노인 어르신 분께서 거기서 이제 누워서 낮잠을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그 세계 우리가 문 밖에 나가면 완전 공원화 돼가지고 아이들이 소풍으로 오고 뭐, 어, 견학으로 오고 또는 음악회가 열리고 이런 그 공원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 지금 금년 여름에 일본 그, 그 사이타마현에 어, 가와구치라는 도시에 그 가가지고 화장장을 보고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 모니터링 한 게 한 십 년 정도 되는데 잠깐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화장장이 가운데 있고요. 화장장을 뺑뺑 돌아서 고속도로 휴게소와 어, 이 어린이 공원, 그 산책로, 여기는 그 지역 물상관입니다. 이런 것들이 화장장을 뺑 둘러싸고 있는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갔을 때 요 저, 잔디 광장에 간이 그늘막 같은 텐트를 쳐가지고 가족들이 놀고 있고 이제 휴식을 취하는 거 보고 저희들이 굉장히 감명 깊었고, 외국에는 우리가 좀 눈을 크게 뜨면 이 비슷한 사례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과장님께 여쭤보고 싶었어요. 말씀하신 내용을 들어보면 필요한 분들에게는 추모라는 이름으로 이용이 될 거고 일반인들에게는 공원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이 되는 것 같은데 국내에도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추모 공원의 예가 있을까요?
충분히 그 잘 조성된 곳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가장 벤치마킹을 많이 가는 곳이 세종시에 있는 그 은하수 공원입니다. 은하수 공원 같은 경우에는 가보면은 화장시설, 그다음에 장례시설, 봉안당, 그리고 자연장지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거기 가보면은 그 주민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하고 거리도 그렇게 멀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주민 생활 속에 이미 추모공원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이번에 그 공모 추진 중에 주민분들과도 함께 다녀오셨다고 들었어요. 반응은 어떻던가요?
예, 저희들이 가장 역점적으로 신경을 썼던 것이 주민들에게 말로 설명하는 게 아니고 어, 보여드려야 된다.
네.
이렇게 해서 직접 갔는데 주민들이 되게 감명 깊어 하셨습니다. 특히 우리 그 읍면동에 보면 개발자문위원이라고 계십니다. 그 개발자문위원장님들 모시고 갔는데 다녀오시더니만 저 정도면 우리가 좀 유치를 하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저한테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저희들 폭발적으로 많이 신청을 하셨습니다. 예.
네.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좀 우려되는 점들을 몇 가지 좀 짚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혐오시설이라는 이미지는 아직 있는 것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네, 더불어서 환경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어떤 부분들을 우려하고 있는지 천용기 기자가 정리해 주시죠.
네. 어, 사실 장사시설은 행정에서 주요 갈등 사례로 자주 꼽히는 어, 시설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최근에도 이 경기도에서 광역화장장을 만들려고 몇 개 지자체가 모였다가 지금 실패했다가 다시 추진하고 있고요. 이 가까운 경북에서도 지금 상주에서 어, 장사시설을 조성하려고 하다가 인근 지자체와 또 이 갈등까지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어, 화장시설이라고 하면 악취, 뭐 연기, 그리고 유해물질이 나오지 않겠냐라고 하는 우려 때문에 이것에 부수적으로 어, 주변의 땅값이나 집값까지 떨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가 가장 큰데, 환경오염에 대한 우려 가장 먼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대표님. 지금 화장시설, 장사시설, 좀 환경에 대해서는 좀 어떤 상황입니까?
제가 이 일에 종사한 게 지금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부터니까요. 지금 삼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 그 당시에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그 우리 국내 화장장에 가면 검은 연기를 내뿜거나 냄새 나는 곳이 꽤 있었어요. 근데 지금 분명히 제가 지금 먼저 잘라서 말씀드릴게, 현재는 전혀 없다. 그래서 기술이 그만큼 진전이 된 거예요. 화장로 플로우 차트를 가져왔는데, 옛날에는 그 이 화장로에 보면요, 이 버너가 하나밖에 없었어요. 버너 하나에다가 이 사이클론 정도 달려요. 사이클론이 뭐냐면 우리 가정용 청소기 있지 않습니까? 청소기에 보면 돌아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돌아가면서 이게 먼지를 모으는 부분인데 그 정도 달려 있는 것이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우리나라 화장장이었다면 그 뒤에는 뭐가 많이 붙, 이 보시면 굉장히 장비 설비가 많습니다. 제일 큰 차이가 화장 그 시신을 넣는 로 위에 재연소라 그래가지고 이 가스를 한 번 더 태우는 시설이 있습니다. 이 공간이 여기서 버너를 통해서 그 가스를 이 차 연소를 시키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여기서 끝납니다. 냄새까지, 금냄까지 끝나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고도 처리 시설이거든요. 옛날에는 그 정도만 됐지만 지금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저희들이 이제 더 엄밀한 이 규제를 요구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걸러지니까 최근에 화장장에서 문제가 된다 그러면 분명히 뭔가 운영을 잘못해서 그런 것이지 시스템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러니까 말씀하신 내용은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화장로에 따른 환경오염, 대기오염은 없다라고 단언을 하셨어요.
네네.
그러면은 이게 그 유해가스 배출 허용 기준도 있는지 궁금해요. 아마 이 부분이 좀 잘 마련이 돼 있고 이 기준을 넘지 않는지가 또 주민분들 입장에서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그 화장장의 그 배출가스 기준은 그 굉장히 현안으로 컸습니다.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런데 저희 정부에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해가지고 어, 화장로 배출가스 기준을 독자적인 가-, 기준을 가진 나라가 세계 몇 안 나라 안 됩니다. 이유하고 한국 정도? 일본은 아직도 일반 소각로에 포함시켜서 그 규제를 하고 있고요. 우리는 배출가스 기준을 그 대기환경보전법 시행령에 보면 그 화장로라 따로 떼어서 규제하고 있거든요. 아주 굉장히 규제가 강합니다.
그러니까 일반 소각시설보다 규제가 더 깐깐하다는 말씀.
더 예, 깐깐합니다. 훨씬 깐깐합니다. 그런데 이 깐깐한 데다가요, 화장로를 발주하는 시구, 시도나 이런 그 자치단체에서 어떻게 하냐면 그거보다 더 강화된 기준으로 발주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허용하는 기준보다도 훨씬 더 강화된 기준으로 기계를 사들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과장님께 좀 여쭤볼게요. 아무래도 마음속에서 나오는 반감들이 주민들은 있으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우리 지역에, 우리 마을에 추모공원이 들어서게 되면 운구차도 좀 다닐 거고 마을 분위기가 점차 좀 침체되지 않겠느냐라는 걱정도 사실 있으실 것 같거든요. 이 부분에 대한 대비도 하고 계신가요?
예, 저희들 여러 가지 그런 문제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 고민하는 해결 방법으로 제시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우리가 화장시설 진입하는 곳하고 이 공원 조성 지역으로 되어 있는 진입하는 도로를 좀 분리하는 걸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가급적이면은 마을을 통과하지 않고 갈 수 있는 방안을 최대한 고려해서 필요하다면 새로운 도수를, 도로를 개설하는 그런 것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더불어서 이 질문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추모공원이 좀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과는 거리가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우리 지역, 내가 사는 곳과 가까이 있다 보면 아무래도 집값 혹은 땅값, 이 부동산 가격에도 영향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실까요?
안 그래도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우리 그 추모공원 시설이 있는 곳을 해봤는데 땅값이 하락한 것은 제가 한 군데도 발견 못했습니다. 또 우리 가깝게 경주 있죠. 경주도 예전에 그 추모공원 조성할 때 반대가 아주 극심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경주 그 추모공원 들어섰다 해서 땅값 떨어졌다 그런 말 없습니다. 제가 궁금해가지고 우리 어, 팀장님이 한번 다녀왔습니다. 거기 그 당시 반대했던 분들 만나가지고 대화를 나눴는데 농산물 판매 이상 없고 오염 없고 땅값 내려간 거 없고 오히려 시설 너무 동네 시설 깨끗하게 잘 해놓으니까 자녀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저도 노후에 퇴직하면은 고향에 와서 살고 싶다. 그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거기다가 지금 저희들이 각종 인센티브 제공하는 게 있습니다. 그 인센티브 가지고 동네에 각종 사업들을 해서 소득을 골고루 나누어 가지니까 오히려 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래서 주민들이 또 적극적으로 예전에 반대했던 사람들조차도 지금은 그런 반대 여론은 없고 다 찬성한, 찬성하는 분위기로 다 돌아섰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두 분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이 추모공원이 이제는 좀 혐오시설에서 새로운 시설로 좀 탈바꿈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문제는 아직까지 이런 내용을 잘 모르는 시민들이 많다는 겁니다. 이 실제로 이 포항시가 이천이십일 년에 이 추모공원을 건립하려고 추진을 했었는데 당시에 한 곳도 신청한 곳이 없었어요. 그래서 포항시가 이 일부러 홍보를 열심히 안 한 거 아니냐, 이 특히 반대하는 민원인들의 문제 제기를 듣지 않기 위해서 어, 화장시설 추진을 안 한 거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었거든요. 이 포항시 입장에서는 이런 비판에 대해서 어떻게 좀 답변을 해주시겠습니까?
아, 저희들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는데요. 코로나라는 아주 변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추모공원 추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핵심인 게 뭐냐면은 눈으로 봐야 됩니다. 전국에 잘된 우수 사례들을 가보고 눈으로 봐야지 이분들이 마음을 여시는데 코로나 때문에 저희들이 단체로 가서 견학하는 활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어떤 부정적인 인식들을 우리가 개선시키는데 좀 실패를 한 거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신청한 곳이 거의 없었습니다. 예.
네. 이게 뭐 추가로 질문을 드리면 이 당시에는 그 이강덕 포항시장이 지방선거를 또 앞두고 있어서 음. 이 그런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과장님.
아, 그렇지, 그렇진 않고요. 저희들이 그, 그런 걸 생각했다 그러면 당초 시작을 안 했죠. 안 했는데 그런 걸 의식하지 않고 이강덕 시장님께서는 저희 시에 꼭 추모공원이 아, 당신 그 저희 시, 재직하는 동안에 만들어져서 시민들이 우리 그 추모공원은 결국 우리 삶에 있어서 마지막 가는 곳 아닙니까? 그래서 그 마지막 가는 곳을 존엄 있게 모시기 위한 이런 공간이 꼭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셨고, 그거는 시장님의 임기와 관계없이 추진된 사항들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 차 공모에는 지원을 한 곳이 아무것도 없었고 이번에 이 차 공모를 했죠. 무려 일곱 곳에서 신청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좀 변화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가 이 인센티브가 아니지 싶어요. 그러니까 어, 선정된 곳만이 아니라 탈락된 곳도 인센티브가 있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정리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이제 인센티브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일단 그 저희들이 최종 후보, 후보지 중에서 최종 그 저희들 장소로 이제 추모공원 조성 장소로 결정이 되게 되면은 그 우리 주민기금 사십억 원이 지원됩니다. 그 마을에. 그리고 삼십 년간 화장 그 시설 사용료의 이십 퍼센트를 지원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많은 그 공원 조성이나 이런 관계에서 일자리가 생기는데 그 일자리를 우선적으로 그 마을 주민들에게 배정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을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마을이 속해 있는 행정읍이나 면에도 읍면 지역에는 주민지원기금 팔십억 원, 그리고 주민 편의 및 숙원 사업에 사십오억 원을 합쳐가지고 총 백이십오억 원을 지원합니다. 우리 참 열심히 신청을 해가지고 준비를 하셔 신청했는데 아깝게 탈락하신 지역에는 저희들이 주민 편의 숙원 사업으로 삼억 원에서 오억 원 상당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아니, 탈락한 곳에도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는 인센티브를 주는 이유는 뭘까요?
저희들 왜 그러냐면은 신청할 때에 좀 많은 곳들이 결과적으로 많은 곳이 신청하지만은 탈락은 하잖아요. 그죠? 한 군데밖에 선정이 안 되니까 이런 분들한테 상실감이 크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추모공원을 신청한다는 게 반대 여론도 있고 이런 것들을 극복해 과정, 하는 과정에서 아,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 그것을 해준 거에 대한 감사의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이 신청한 일곱 곳 가운데에서 선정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요. 사실 가장 중요한 게 대표님, 어, 부지 선정과 더불어서 주민들 수용성이잖아요. 얼마만큼 주민들의 반대를 좀 돌려놓느냐, 마음을 돌려놓는 것이 어떤 얼마만큼이냐 이 부분일 것 같은데 어떠한 것들을 좀 신경 써야 되고 어떠한 부분들을 좀 해야 될까요?
장사시설이 자기 지역에 오는 것을 환영하는 것은 제가 아직까지 제가 세계 이십팔 개국을 돌아다녀봤는데 도시로 따지면 한 삼백 개 이상의 도시로 돌아다녔을 겁니다. 근데 화장장이 포함되어 있는 장사시설을 환영하는 곳은 단 한 곳도 보지를 못했어요. 다 반대합니다. 다 반대하는데 그 대체로 성공한 지역에 가보면요, 대화합니다. 끈질긴 대화예요. 나고야 제이화장장 짓기 위해서 십 년 동안 이천오백 번의 그 대화를 했다고 기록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가가오 방문해가지고 근데 그분들이 장점이 뭐냐면, 어, 제가 이제 국내 화장장 할 때 이 인센티브 제공하고 있는 이 금액들을 제가 조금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경-, 경쟁하다시피 하고 있는 그런 데, 그 금액 때문에 민민 갈등의 원인이 돼요. 추 두고 두고 갈등의 원인이 되는 경우를 저희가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그 인센티브 때문에 주민들 간에 향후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다.
예. 예, 왜, 왜 그러냐면 이게 바운더리라는 게 있거든요. 영역, 이제 화, 화장시설 경계로부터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뭐 이런 영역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자꾸 확산, 확산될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왜 옆 동네에서 많은 지원을 받았다 그러니까 거기서 약간 벗어난 분들이 또 이건 민원이 또 발생하는 거예요. 자꾸 이렇게 확산되어가는 것을 보고. 근데 이게 너무 수치를 가지고 제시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옆에 사람들이 뭐 상대적인 박탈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민원이 계속 이제 확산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항상 하는 이야기가, 어, 추모공원 인센티브는, 어, 금액을 가지고 너무 한정적인 이야기 하는 것보다는 제가 항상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법과 재정이 허락하는 한 무제한으로 지원하는 게 맞다. 무제한으로 현금을 주는 게 아니고요. 지역이 발전을 할 수 있는 시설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 그게 더, 그 이 발전이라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단순한 그 생활 여건의 발전도 있지만 그 지역의 경제가 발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도 있단 말입니다. 뭐 공장을 지어준다든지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근데 이 돈을 가지고 금액을 이렇게 딱 한정을 하다 보니까 어떤 부작용이 생기냐면 옆에 인접한 지역에서 자꾸만 민원이 확-, 확산돼 가지고 민민 갈등의 원인이 되고 또 이 갈등이 골이 깊어지는 그런 사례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어, 시당국에서 이런 점은 좀 유의를 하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과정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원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게 건립이 되면 언제쯤 또 이게 완공이 될런지 뭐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저희들 구월에 그 일곱 개 우리 어, 마을에서 일단 신청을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이제 그 부지 선정 용역을 거칩니다. 지금 아마 그 용역이 늦어도 내년 사월 상반기 전에는 나올 것 같고요. 그 용역이 나오고 나면은 이제 추모공원 전체 컨셉을 그리는 그 타당성 조사 및 기본계획 수립 연구 용역을 또 실시를 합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는 도시관리계획 추진 결정 후에 기본 및 실시 설계를 거쳐서 또 이천이십오 년에는 토지 보상 문제를 해결하고 늦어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공사를 착공한 다음에 이천이십팔 년까지는 어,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포항시의 추모공원 건립 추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더불어서 덧붙이고 싶은 말씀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의 말씀도 들어볼게요.
이 화장장을 짓는다는 것, 이거 정말 행정당국으로서는 엄청난 고통입니다. 안 해도 되거든요.
안 해도 그냥 시간, 시간은 갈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장장을 짓겠다고 나서는 그런 자치단체는 저희들 굉장히 높이 치고 있습니다. 포항시도 그 중에 하나인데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가장 큰 힘은 포항 시민들의 이해입니다. 이해와 협력. 제가 꼭 포항 시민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 추모공원을 건립하겠다는 시당국의 그 어려움을 이해를 하시고 많은 이해와 협력을 해주시는 것이 앞으로 이 사업을 조기에 어, 성공적으로 마칠 수, 그 완성할 수 있을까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포항 시민분들에 대한 당부의 말씀이셨고요. 양성근 과장님의 당부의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민족은 대대로 그 조상을 잘 모시기 위한 노력을 상당히 많이 해온 나라입니다. 그죠? 민족입니다. 아, 저희들 지금 우리 포항에 있는 화장시설, 장묘시설 이런 것들이 너무 낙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을, 어른들을 잘 모시고자 저희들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 우리 대표님 이야기하셨다시피 실제 안 하면 시간이 그냥 흘러가지만 저희들은 공직자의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이 일을 하는 것은 어렵고 힘들지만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께서 많이 이해를 좀 해주십사 하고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환경 문제 없습니다. 농산물 오염 없습니다. 그리고 땅값 하락 없습니다. 저희 시를 믿고 저희 시 공무원들을 믿고 꼭 저희들이 잘 이 추모공원을 성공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최능길 기자의 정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영화 명당에 보면 이런 대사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을 묻을 땅이 아니라 이 사람을 살릴 땅을 찾고 있어. 그러니까 장사시설이 사람을 묻는 땅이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휴게 공간, 그리고 앞으로도 찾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인식될 수 있도록 이 포항시의 역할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이 이야기를 천 번, 이천 번 횟수에 구애받지 말고 꾸준히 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결국 숙제는 주민 수용성인 것 같고요. 답은 오늘 대화 속에서 나온 것 같습니다. 대화와 이해가 아닐까 생각이 해봅니다. 주민들을 설득하려는 포항시의 노력 지속적으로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지역에 꼭 필요한 시설이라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이 추모공원을 바라보는 시선도 우리 주민분들도 꼭 가지고 대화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사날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